오늘 드디어 이사를 들어왔어요. 오빠는 지금 밴을 타고 storage 들렸다가 오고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처음부터까지 순탄치가 않다. 우리는 다 끝난 줄 알고 키 바로 받을 줄 알았는데 지금 한 1시간 반 이제 키를 못 받고 있어요. General manager가 아직 사인을 안 해줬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심심해. 언제 와? 오늘 진짜 역대급 꼬라지지만 이사날은 원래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좋은 집을 잘 구해서 기분이 좋군. 오늘 금요일인데 아마 일요일까지 짐 정리를 엄청 하고 화요일부터 출근을 합니다. 그럼 이따가 봐요. 이게 우리의 짐을 싣고 온 van이에요. 여기가 우리가 새로 들어오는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우리 집 새로운 지하철역 콜린데일. 지하철역 도보 5분 거리? 되게 가깝게. 집의 behind story를 말해주자면 원래 여기는 1년 선납을 해야지 계약이 되는데 우리는 1년에 돈이 없어서 6개월치를 다시 한번 제안을 해서 약간 감성팔이를 해가지고 그 부동산 매니저분이 감정이 움직여서 계약을 해줬어요. 거의 한 3일가량 맨날 부동산 가서 제발 해달라고 사정을 했더니 승낙이 됐습니다. 그 사람이 간절하면 안 되는 건 없어. 옆에 동네는 옆에가 공사 중인 게 좀 단점이긴 한데 뭐 어때요? 동네가 좋은데. 드디어 키를 받았어요. 왜 엘리베이터 이런 것도 나온다? 이 모든 짐이 다 오빠 거. 와, 혼자 사는 사람의 짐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양이라서 이것도 이것도 이 옷장도 오빠 거. 이것만 여기 있었어요. 너무 힘들다. 이사하는 날엔 맥날이쥬. 짐 짱 많아. 뭐가 다 가는 중. 직구했다. 하이파이브.
안녕. 이제 일 시작해.
안녕.
몇 시야? 7시 7분.
7시.
9시까지 치워보자.
여러분, before입니다.
Fucking hell.
어마하주 before를 잘 기억하고 애프터를 한번 찍어보도록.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어제 저녁에 이만큼이나 하고 잤어요. 이렇게 옷방이랑 침실이랑 섹션을 나눴어요. 모리슨, 모리슨. 빨리 와봐. 이런 거 한번 찍어줘야 돼. 이야, 스타트부터 2층입니다. 오늘 마트 투어. 우와, 신기하다. 나 모리슨 처음 오잖아. 우와, 샐러드 코너. 우와, 맛있겠다. 우와. 아, 이거 그림 같아. 이거 진짠데. 대박이다. 그래, 하와이안 피자 있는데, 오빠? 오, 이것 봐. 오빠, 올리브가 종류가 개 많아.
나도 올리브 안 좋아하는데.
응. 치즈, 베이커리, 만두 같은 건가 보다. 햄은 별로 없네. 너무 예뻐. 돌돌돌돌 말려있어. 맛있겠다. 종류가 짱 많네. 이거 민트 초코 여기밖에 없어.
이거 맛있는데. 여기 두 개에 다 4파운드네.
어.
이거 레몬도 맛있겠다.
어.
여기 상코미스들 많네. 이거 맛있는데, 이거 민트초코 왜 없지? 이거 민트초코 맛있는데. 마트에 이렇게 카페가 있어요.
화장실 갔다 와.
오늘은 마트를 다 돌아보고 가격 비교하고 그다음에 제일 싼 데에서 구매를 하려고 보고 있어요. 뭔가 압도적이야. 들어가 봅시다.
그냥 초 두고 여기서 저거에서 녹이는 거야.
아, 그래서 냄새나게?
응, 왁스. 나 저거 있어.
여기는 되게 홈플러스 같다. 와, 진짜 크다. 아침을 먹으러 마트에 왔어요. 빵 big, 나는 small. 차이는 빵 한 조각이랑 버섯 있고 없고 토마토 있고 없고네.
어, 마실?
소세지도네. 우와, 우리 집 테라스. 밤에 여기 와가지고 노을 보고 싶다. 바베큐. 너무 예쁘다.
삑 소리 나네.